21일 환경부에서 올해 보조금을 공개하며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중 다양한 차종들이 있지만 전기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아이오닉5. 오늘은 아이오닉5에 대한 올해 보조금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고 어떻게 하면 저렴하고 빠르게 출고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차량에 대해 살펴보면 1회 충전 시 18분 이내로 배터리 용량의 80%까지 충전이 되며 5분만 충전해도 약 100km를 주행할 수 있는 게 특징이죠. 옵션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어 시스템, smart cruise control, smart power tailgate 등 각종 안전편의 사양들이 풍성하게 탑재되어 있고요. 특히 실내외 V2L 기능도 사용할 수 있어서 더욱 실용적이죠. 가격은 4,700만 원에서 6,242만 원으로 산정되어 있어요. 올해 환경부에서 공개한 아이오닉5 보조금은 232만 원에서 613만 원으로 확정이 되었는데요. 추가로 현대에서 전기차 구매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할인 프로모션을 선보이며 아이오닉5의 최대 할인 금액 300만 원을 지원해주죠. 추후에 지자체 지원금까지 적용한다면 정말 저렴한 값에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상품성과 가격 모두를 잡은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랍니다. 이처럼 가성비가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지만 전기차를 살 때 따라오는 구매 리스크와 각종 세금 및 보험료, 부대 비용까지 계산해보면 말이 다르죠. 동시에 지자체마다 받을 수 있는 보조금이 다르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 예산이 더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 모든 문제점을 한 번에 해결하기 위해서는 특판 할인을 활용하는 것이 베스트인데요. 기본적으로 차량 가격에서 대량 선구매 할인과 부가세 10%가 면제돼서 같은 차를 타는데도 훨씬 저렴한 값에 이용할 수 있게 된답니다. 여기서 계산하고 남은 금액에서 잔존가치라 하는 중고차 한 대 값을 제외시키며 훨씬 낮아진 금액으로 운용할 수 있어요. 추가로 당사가 단독 진행 중인 10만 고객 감사제를 통해 총 134만 원 추가 할인까지 받아보시면 미친 듯이 저렴해지고요. 게다가 서울 거주자여도 타 지역 지원금이 적용된 아이오닉5 재고만 있다면 타 지역 차량으로 출고하는 게 가능하죠. 이는 할부로 구매하는 것과 반대로 이자는 아예 없고 자동차세, 보험료 등 매년마다 내야 하는 비용들도 월 납입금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보험은 단체 보험이라 비용이 더 저렴하고 추가 운전자도 무료로 지정도 할 수 있으니 패밀리카로 가족들끼리 같이 운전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훨씬 더 많은 보험료를 절감할 수 있겠죠? 여기에 운전 경력은 꾸준히 지속되고요. 그리고 유독 전기차는 차량 정비 비용이나 사고 처리가 큰 부담인 거 아시죠? 그치만 특판 할인은 제조사 무상수리와 기본 정비 서비스가 제공되는 데다 사고가 나더라도 면책금 30만 원만 내면 나머지 비용이 면제되고 몇 번이든 할증이 발생하지 않는답니다. 거기다 사고가 수십 수백 번 나든 신형이 출시되어 중고 시세가 떨어지든 내 차의 잔존 가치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처분할 때 감가하락으로 인한 손해도 사전에 예방할 수 있고요. 그래서 꼭 전기차만큼은 특판 할인을 통해 출고하시는 게 손해 없는 가장 큰 이득이에요. 이렇게 저렴하게 이용하다가 배터리 교체 시기가 다가오거나 다른 신형으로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알뜰 요금제를 활용하시면 더 싸고 이득인 방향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5년의 계약으로 매달 월 납입료는 22% 더 저렴해지고 3년이 지나고부터 위약금 없이 반납하고 다른 신형으로 교체하실 수 있죠. 또한 다른 곳은 영업사원 수당이 내 월 납입금 안에 포함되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저희는 전 직원 연봉제로 운영되고 있어서 견적에 단 1원의 수당도 들어가지 않으니 그만큼 내가 받아보는 견적은 더 저렴해지므로 비용에 대해 걱정하거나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이처럼 본인에게 제일 저렴한 조건으로 업체별 공식, 비공식 혜택까지 분석한 견적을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확인하셔서 견적을 무료로 받아보세요. 계약을 안 하셔도 1원조차 받고 있지 않으니 마음 편히 확인해보셔서 요즘처럼 경제가 어려운 시기에 한 푼이라도 더 새어나가지 않게 막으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아이오닉5를 저렴하게 출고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